오월 이십팔일 성령 강림 대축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성령께서 내려오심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 대축일입니다. 어떤 면에서 구원의 역사는 강림, 곧 내려오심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부께서는 모세와 예언자들에게 내려오심으로써 당신의 말씀을 드러내셨고, 성자께서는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땅으로 내려오셨으며, 오늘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심으로써 하나님의 강림 역사를 완성하십니다. 성령께서 내려오시는 장면을 전하는 일독서에서는 상징을 통해 성령 강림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의하면 오순절이 되었을 때 사도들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께서는 바람처럼 불꽃처럼 혀의 모양으로 내려오십니다. 먼저 바람처럼 오시는데 바람은 곧 숨을 의미하고 숨은 성경에서 숨쉬는 이의 영을 상징합니다.
창세기에서 하느님의 숨이 닿자 진흙으로 만든 사람이 숨을 쉬기 시작하였듯이 하나님의 영에서 인간의 생명이 시작됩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성령을 받아라라고 이르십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당신의 숨, 당신의 기운이 우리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시는 성령이신 것입니다. 사는 것이 생기를 잃고 숨이 막힐 듯 힘이 든다면, 세상 돌아가는 것이 기가 막힐 듯 갑갑하다면, 그때야말로 하느님의 영이자 예수님의 숨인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길 청할 때입니다. 내 힘으로 살기에 숨이 차고 기가 막히게 힘들지만 하느님의 숨을 받아 예수님의 기운으로 성령 안에 살아가면 삶은 생기 넘치게 되고 세상은 살맛 나는 곳으로 바뀌며 인생은 신명나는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내 힘으로 살려는 우리 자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속상한 내 안에 좌절과 분노를 불태워 버려야 합니다. 성령은 불꽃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성경에서 불꽃은 모든 것을 정화시키는 힘이자 어두운 곳을 밝게 하는 빛이고 가슴을 관통하는 사랑을 상징합니다. 과학기술은 발전하여 경제가 성장했다지만 사람 사이에는 제 생각만 하면서 냉기가 흐르는 야박한 세상, 저 살자고 남 죽이면서도 부끄러움을 잊어버리는 어둡고 냉혹한 세상에서 탐욕도 성냄도 어리석음도 다 불태우고 깨끗이 씻어주는 불꽃으로 성령께서 임하시길 간청해야 할 것입니다. 내 욕심만 차리는 자신을 불태워버리고 따뜻한 빛 속에서 내가 아니라 주님이 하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성령을 기다릴 때 성령은 혀의 모양으로 오십니다. 혀는 말할 때 사용하는 신체의 일부로서 성경에서는 말씀의 상징으로 봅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이 혀의 모양으로 오셨다는 표현은 곧 성령께서는 말씀이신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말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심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참으로 말이 많은 세상입니다. 말로서 삶의 용기를 주는가 하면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말 많은 세상에서 무엇이 나의 삶을 구원하는 말씀일까요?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사랑의 말을 서로 나누도록 혀의 모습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기를 간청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성령을 받아 제자들이 말하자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지방 말을 듣고 어리둥절해야 하였다 라고 전합니다. 소통의 놀라움이 성령 강림의 결과였습니다. 현대사회는 단절의 사회라고들 합니다. 젊은이들이 쓰는 말을 노인들이 알아듣지 못하고 아내의 한탄을 남편이 알아듣지 못하고 의뢰의 소리를 갑이 외면합니다. 한쪽에서는 내 말 좀 들어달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다른 쪽에서는 조용히 하라고 짓누르니 그 결과로 못 살겠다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소음만 가득한 불통의 세상에 성령이 오시면 서로서로 알아듣고 말하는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서로의 말을 알아듣는 성령 강림의 기적은 어떻게 계속될 수 있을까요? 소통은 마음을 열고 들으려 할 때 시작됩니다. 성령께서는 열린 마음에만 오실 수 있습니다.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허물을 용서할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이러십니다.
성령은 어떻게 움직이시는가요? 은총의 선물은 여러 가지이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라고 바오로 사도는 전합니다. 예루살렘의 성 칠일로는 성령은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같다. 언제나 같은 형태로 내려오지만 논에 떨어지면 벼를 튼튼히 자라게 하고 밭에 내려서는 야채를 키우고 산에 내린 비는 숲과 나무를 자라게 하고 강과 바다로 내린 비는 물고기를 자라게 하듯 성령께서는 우리 각자를 서로 다르지만 제 모습대로 자라나서 한 생명 안에 엮어줍니다. 어떤 이에게는 자비심을, 어떤 이에게는 용기를, 어떤 이에게는 절제를, 어떤 이에게는 지혜를 각기 필요한 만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와는 다른 남은 비난거리가 아닌 존중할 특성입니다. 그렇게 주신 선물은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성 바오로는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라고 일러줍니다. 서로 다른 각자의 독특한 역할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이익을 위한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내 힘으로 애써서 혼자 잘 살아보려는 노력은 넙처럼 점점 근심 걱정으로 우리를 빠져들게 할 뿐입니다. 가득 찬 근심 걱정을 이제 성령께서 불길로 태우시고 두렵고 부끄러운 우리 죄악을 세찬 바람으로 쓸어버리시며 그 빈 존재를 부활하신 주님의 영으로 숨을 불어넣으시며 서로 소통하는 혀와 같은 말씀으로 성령께서 채워주시길 기도합시다. 오늘 화답송의 후렴과 같이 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